굉장히 공감하는 내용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내년까지도 이 코로나 사태가 좀 지속될 거라는 예상이 많이 있어서 어, 코로나 때문에라도 이런 직접적인 모임에 대해 가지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 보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조해동 변호사님 말씀이 맞습니다. 어, 이번 코로나 사태가 전국적으로 매우 심각하니까 저 역시 지금 당장 감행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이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된다면, 그리고 백신이 개발된다면 음.
음,
곧 착수를 하겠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음,
어, 근데 송 후보님, 이거 완전 약간 놀고 먹겠다고만 하는 건 좀 아닌가요? <laughs> 다른 공약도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어, 변호사들의 업무 특성상 저희들은 사건을 수임하고 일을 해야지 가족들을 또 부양하고 저희도 먹고 살죠. 당연히 어, 결코 이와 같이 놀고 먹자는 게 제 공약의 주 취지는 아닙니다. 어, 우리 회원들이 변호사 업무를 보다 더 효율적이고 시간 절약을 하며 경비 절약을 할 수 있는 효율적인 업무 시-, 관리 시스템도 반드시 도입을 하려고 합니다. 이와 같은 회원들의 업무 편의를 도모하는 것이 곧 우리 경기북부 지방변호사 단체가 해야 되는 일이니까요. 어, 두 번째, 그래서 제 두 번째 공약은 바로 실제 회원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인 실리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저도 같은 회원이기 때문에 어, 어떤 것이 우리 회원들에게 어, 실제 도움이 되는 공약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소개 좀 해주시죠.
음.
네, 어, 제가 준비한 두 번째 공약은 이런 스마트 경기북부 지방변호사의 사업입니다.
이런 스마트 경기북부 지방 변호사회요? 그게 뭐죠?
아, 네. 어, 용어를 제가 영어를, 영어 약자를 써서 아마 헷갈리신 건데요.
음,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우선 우리 회원님들이, 어, 특정 의뢰인으로부터 사건 수임을 하면 그 사건 진행은, 어, 보다 손쉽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겁니다.
음,
어, 우리 관내의 모 변호사님이 이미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으로부터, 어, 디비산업 개발에 대한 인증을 받고 지원까지 받으면서 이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만약 제가 회장이 된다 그러면 이 회원이 개발한 프로그램을 우리 경기북부 지방변호사에만 전국 유일의, 어, 이 시스템을 도입을 무료로, 그것도 무료로 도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령, 어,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어, 어, 우리 회 소속 회원님들이 여기에 지하철 강제추행이라는 사건 검색을 하시면 실제로, 음, 이 지하철 강제추행에 사용되어 있던 실제 변호사가 썼던 작성 변론요지서와 정인신문사항, 그리고 이 해당하는 판결문이 그대로 들어있어서 아마 그 어떤 로엠비나 그 어떤 프로그램보다도 이 프로그램이 실제 회원들의 업무 편의를 적극 도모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오, 진짜 그럼 저 같은 이런 새내기 변호사들에게는 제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그런 시스템인데요.
아마 우리 조 변호사님 같은 어, 신규 개업 변호사님이라 새로 들어오시는 변호사님들은 경험이 부족하니까 어, 기존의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이와 같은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굉장히 어, 많은 시간을 단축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음, 음,
송기영 후보님, 저 같은 일 인 개업 변호사들을 위한 공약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게 있는지 소개해 주시죠.
네. 어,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 지방 변호사의 특성상 의정부, 고양, 남양주 이렇게 크게 지역적 세 가지 분포를 가지고 있어서 어, 업무의 편의가 굉장히 저해되어 있습니다. 음. 이에 저는 일 인 개업 변호사님 또는 사무실을 공동으로 쓰고 있는 변호사님들 같은 경우 어, 소속 직원이 부족해서 많은 시간적 제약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에 어, 사무직원 공유 시스템이라는 것을 개발을 해서 회원님들이 보다 수월하게 그리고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면서 각종 기록 복사 및 어, 선고 결과를 대리 청취할 수 있는 그 업무 시스템을 어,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에 한 방편으로는 기존 사무소 소속 직원을 활용하는 방법과 우리 변호사협회 회비로 변호사협회 직원을 뽑아서 어, 전용 어, 전담 직원으로 구성을 해서 회원 여러분들이 적극 그 직원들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현재 서울지방변호사에는 있고 우리 경기북부 지방변호사에는 없는 변호사 복대리 시스템 제도를 홈페이지상으로 어, 적극 구축을 해서 서로 어, 복대리를 원하시는 변호사님과 복대리를 수락하시는 변호사님들이 어, 서로 교류를 할 수 있으며, 또한 전자경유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지금 어, 사, 서로 그 의정부와 고양에 두 군데 마련되어 있는 현금을 주고 사는 이 불편한 제도를 반드시 전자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크, 데이터 삼 법도 통과되었다는데 이젠 뭐 데이터가 곧 생존인 시대가 도래를 한 거죠. 거기에 우리 경기 북부 지방변호사회의 공약까지 맞아들어진다면 아, 진짜 대한민국 최강의 변호사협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좀 들어갑니다.
음.
네.
아, 그리고 어, 서울회는 있는데 경기 북부회는 없다는 게 몇 가지 좀 들은 게 있어요. 복대리도 없고 또 어, 레트로 감성 물씬 나게도 아직도 경유증표를 종이로 산다. 하, 이거 전자로 도입 꼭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정말 기대가 되네요. 이런 스마트한 경기 북부지방 변호사회. 네. 송기영 후보님이 당선되면 우리 변호사회가 점점 더 젊어지겠는데요. <laughs>